안녕하세요 여러분, 남들 몰래 무덤으로 조용히 꿀 빨고 있는 준입니다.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무덤 덱에 이 볼러를 넣었더니 야, 이게 기가 막혀. 내가 이 맛에 볼러 못 끊거든. 저 매끈한 두피에서 오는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볼러를 쓰면은 상대가 호그나 뭐 돼지 이런 거 뛸 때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아, 잠깐. 야, 이거 가벼운, 아, 이거 좀 불편한데. 야, 이러면은 이거 당분간 궁수비만 해야 되거든? 야, 이거를 얼굴, 아, 야, 이거 바통 순환까지 돌리고 이거 볼러로 막아야 된다. 앞에 뭐 붙일 수도 있어가지고. 야, 요 맛에 볼러 못 끊지. 어? 돌 굴러가요 이 자식아. 어휴, 볼러 운동 많이 된다. 어? 어우, 대화가 된다. 야, 이거 다고가 있어. 이러니까 무덤을 함부로 쓸 수가 없는 거거든. 야, 이거 어쨌든 두 배 타이밍 때까지 버틴 다음에 독마법이랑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야, 이거 순환 딸린다 나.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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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다행이다. 상대방 순환이 빨라가지고. 야, 이거, 아, 이거 용광로 순환 한번 돌려야 되는데. 일단 빠르게 돌리자. 돌리고, 야, 이거 이런 거 막으려고 볼러 쓰는 거거든. 야, 얼굴로 밀어. 그렇지. 야, 스트라이크 오졌고. 야, 이거 무덤 각 나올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은? 아, 다고가 있어가지고. 야, 그래도 지금 볼러랑 용광로가 굉장히 여기까지. 야, 한 번만 봐준다. 와, 야, 뭔데 로켓이냐 근데? 아니, 개쿨하게 로켓 때려버리네? 야, 들어와봐. 어? 해골통이랑 해돌 딱 기다리고 있어. 어디야? 야, 이번에 그 해골통 진화카드거든? 이 독마법으로 제거하고 해골통 진화카드다. 잘 막아야 된다. 아, 야, 이거 아껴야 돼. 해골통 막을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야, 한 대도 맞으면 안 된다. 자, 이거 상대방도 지금 진화 해골통 각 보고 있느라고 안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 어? 한 방 세게 들어오려고 지금 작정하고 있네. 야, 들어와봐. 어? 어, 잠깐만. 야, 이거는 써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다고까지? 카트. 아, 뭐야, 야, 저거 악동 못 잡았다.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잘 막아야 된다. 잘 막아야 된다. 이거 바통 잘 굴려야 돼. 아! 어, 다행이다. 하하하, 놀랐잖아. 어? 자, 돌 굴러가요. 이 맛에 볼러하죠. 든든하다리. 야, 다고 빠졌다. 다고 빠졌다. 아, 잠깐만. 한 칸 오른쪽에다 지었어야 되는데. 실수, 실수. 들어가. 야, 다고 빠졌기 때문에. 자, 악동 나와야죠. 아, 야, 저쪽에 나오네. 와, 야, 악동 저 위치는 예상 못한 수. 야, 데미지 그래도, 아, 많이 들어갔나 이거? 자, 볼러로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야, 이거 대포 살려야 돼. 그럴 줄 알았다. 어? 대포 제거되면은 해골통 뛸 거 뻔했죠.
자, 막아주고. 아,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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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다고 아파. 와, 오, 야, 이거 개꿀! 개꿀이죠? 고맙다. 돌 굴러가요. 야, 잠깐만. 아, 근데 무덤 각이 안 나온다, 이거. 야, 이거 지금 들어가야 돼. 야, 무덤 들어가고. 자, 독마법 대기. 아, 잠깐만. 야, 이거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잘 막아야 돼. 야, 이거 위기다. 위기다. 바통 잘 굴려야 돼. 와, 다고 안 잡혔어? 아! 야, 잠깐만. 아, 왼쪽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갔는데? 아, 다고 진짜. 야, 잠깐만. 야, 부담스럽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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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야, 이거 독수비 해야 된다. 야, 이거 안전하게 막자. 안전하게 막자, 일단. 야, 근데 무덤딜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이거 상대방 로켓 있어가지고 타워 체력 비슷하게 가면 절대 못 이기거든. 아, 잠깐만. 야, 잘 막아야 돼. 잘 막아야 돼. 아, 이거 순환 겁나 빠르네, 얘. 일로와. 야, 이거 잘 수비하고. 야, 이거 무덤 들어가야 된다. 왼쪽에. 왼쪽에 무덤 들어가야 돼. 야, 이거 잘 들어가야 돼. 이거 독마법으로. 아, 야, 이거 독 때려. 독 때리고. 아, 데미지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야, 많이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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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이거 로켓 시작했다, 이 자식. 어? 자, 무덤 계속 들어간다. 야, 이번에 여기서 승부 봐야 된다. 승부 봐야 돼. 그렇지. 나가. 야, 결국은 뚫어버리죠. 나가, 이 자식아. 야, 근데 이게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공중 막을 게 용광로 하나라서 감히 공중을 배제하고 하는 덱이에요. 그래서 뭐 라바 같은 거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고통받다가 지시면 됩니다. 야, 뭐냐 얘? 아, 이거 삼총사인가? 힐스 보니까 뭐야. 아, 수도자의 삼총이 덱인데, 야, 이거 잠깐만, 볼러도 안 좋고 용광로도 원거리고, 아, 이거 좋지가 않은데. 저 수도자가 굉장히 까다로워. 야, 쟤 스킬 한번 빼야 돼. 스킬 빼라. 스킬 빼야지 마음 놓고 볼러 꺼낼 수 있거든. 그렇지, 스킬 빠졌고. 자, 이런 볼러 마음 놓고 꺼내죠. 그렇지, 돌 굴러가고. 아유, 운동 많이 된다. 어유, 좋다. 어유. 야, 요거 선택해야 된다. 독마법 쓸 건지 무덤 들어갈 건지. 생무덤 이 자식아. 바통 굴려주고. 자자자. 야, 이제 정제소는 무조건 날려야 된다. 다른 건 몰라도 정제소는. 야, 데미지가, 오, 야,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 개이득이죠, 이러면은. 야, 확실히 무덤이 예전보다는 좋아졌어. 내가 느껴. 내가 무덤충으로서 이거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옛날보다는 확실히 딜이 더 많이 박히는 느낌은 있어. 이게 상대가 독마법 같은 걸로 수비해도 옛날에는 한 200 정도밖에 못 봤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한 400에서 500 정도는 깝니다. 그래서 이제 독마법으로 무덤 수비해도 효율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 일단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독마법 때리면은 삼총사 낼 거거든. 야, 이거 잠깐만. 야, 저거 수도자 뒤에서 삼총사 3마리 붙여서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삼총사 3마리 뒤에서 붙여서 오는 그림이거든? 아, 야, 이거 스킬 빼야돼. 야, 위기다. 야, 위기다. 이거 스킬 빼야돼. 스킬 빼야돼. 스킬 빼고. 스킬 언제 빼? 그렇지. 빨리 빼, 이 자식아. 스킬 쓰고. 스킬 빠졌죠? 돌 굴러 가. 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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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그렇지. 야, 이 맛에 볼러 쓴다. 야, 화끈하다니까? 자, 그리고 무덤은 요 위치가 좋습니다. 이제 무덤 쓰는 위치가 살짝 바뀌어가지고 요 위치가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가요. 아, 잠깐만. 야, 요거 볼러 놓고 한 대도 맞으면 안 된다. 와, 야, 이걸 또 긁어? 야, 이거 독마법으로 정제소 견제할지 삼총사 잡으면서 들어갈지. 야, 이거 들어가자. 한 마리야, 한 마리. 한 마리야. 야, 이거는 승부 보자. 스킬까지 쓰고 바통 하나로 막는 수. 자, 왼쪽 날라가 버렸죠. 야, 궁수비 성공. 요즘 누가 삼총사 쓰나. 시대 흐름 1도 못 읽는 놈. 야, 이거 수도자 때문에 시겁했다. 야, 나 내 진로 정했어. 나 그냥 이번 시즌은 이거 무덤 가야 돼. 자, 내 진로 정해졌어요. 그리고 이거 히어로 얼굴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 야, 왜 안 내냐 또. 아하, 이거 또 이득충 납셨죠? 어? 야, 이거 도둑? 잠깐만. 뭐 페틀렘이야? 야, 닥프까지? 야, 잠깐만. 이거 막으려면은 이거 볼러 오른쪽에 놓고 얼굴로 오른쪽 공격 가는 수. 그렇지. 용광로 대가리 돌려. 아하, 잠깐 대기. 야, 이거 대포 깔고 바통으로. 야, 이거 건너편으로. 건너편. 그렇지. 대가리 돌렸고. 자, 해골병사 놓고. 야, 이거 무덤. 아우, 들어가고 싶은데 엘릭서가 없다. 한 번만 봐준다. 자, 뭐 나오냐? 야, 배틀렘? 잠깐만, 배틀렘 너무 좋거든? 그렇지. 야, 돌 굴러가요. 야, 게다가 용광로 왼쪽에 나왔죠? 이거 배틀렘 잡아먹고. 잠깐만. 야, 얼굴로 어그로 싹 끌어주고. 자, 이거 도둑까지 잡아먹으면은 개이득이거든? 좋았다. 자, 용광로까지 빠르게 카트. 이러고 이제 용광로 순환 한 번 더 돌려주는 수. 야, 이게 볼러가 좀 답답한 면도 있지만 일단 여러모로 굉장히 든든한 건 사실이야. 야, 참, 이거 바통으로 잘 막아야 된다. 어어? 야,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 된다. 잘 막아야 돼, 이거 침착하게. 야, 얼굴 여차하면 스킬까지 쓴다.
얼굴? 아, 스킬 못 썼어. 야, 녹았다. 그래도 오케이, 여기까지. 야, 근데 이거 지금 도둑 막을 게 없다. 이거 어떡하지? 도둑 나오면은 볼러로 막아야 되는데, 아, 그럼 배틀램을 또 못 막거든? 야, 이거 도둑 들어오면은 바통으로. 얘가 안 내냐? 도둑 안 들어와? 야, 이거 안 들어와? 야, 이러면은 천천히 간다. 자, 독마법 때리면서 이거 급할 거 없거든. 지금 타워 체력도 앞서고. 아, 이거 볼러 놓고. 야, 이러면은 배틀램 오른쪽에 나올 것 같은데? 야, 이거 배틀램 그럴 줄 알았다. 자, 대포 놓고 빠르게 카트. 야, 싹 다 피해가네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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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야, 이것도 그냥 독마법 때려. 무덤 들어갈 필요 1도 없거든. 야, 이거 대가리 돌려주고 일로와. 그렇지. 자, 바통으로 1법 커트해주고. 야, 페카 어그로. 그렇지, 페카까지. 야, 볼러 놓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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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야야, 이거 어그로 잘 끌어야 된다. 어? 야야야야, 배틀램, 배틀램, 배틀램. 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렇지. 야, 이거, 아, 이거 페카 나올 것 같은데. 아, 페카 나오나? 아, 페카 나올 거 예상해서 해골병사까지. 야, 팝을 때리면 페카 안 나오죠. 엘릭스 없죠. 그렇지, 엘릭스 없거든. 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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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잘 굴러가요. 나가, 이 자식아. 페카 안 나오면 무서울 거 없거든. 끝났죠. 야, 볼러는 사이언스다. 편안하네. 야, 이게 그래도 점수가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하는데 그래도 2000점대는 계속 고수를 하게 되네. 지금 그래도 2000점대면은 등수가 나쁘지 않거든? 아, 이거 뭐야, 고드릴인가? 야, 이거 고드릴이면 thank you인데? 야, 고드릴 나왔죠? 이거 강 건너올 때 딱 요때 놓으면은 자, 볼러로 완막이 됩니다. 그렇지? 이거거든. 이 맛에 볼러 쓴다. 이것도 내가 볼러를 하도 많이 써가지고 저 고드릴 막는 타이밍을 알아요. 저게 딱 강 건너올 때쯤에 볼러 뒤에 딱 놓으면은 완막이 되거든요? 야, 이거 생무덤 들어가도 이거 아프다. 이거 완막 안 되거든? 자, 독마법 수비하는데, 아유, 잘 막아야 돼. 야, 데미지가 그래도, 아, 바통 굴려야겠다. 와, 아프다. 돌, 돌, 돌. 한 대 더? 하나 더? 그렇지. 운동 많이 되죠. 야, 데미지 많이 들어갔고. 이게 상대방 독마법인데, 이게 보세요. 독마법으로 무덤 막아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무덤 쓰기가 훨씬 좋아졌어. 뭐야 얘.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돌았나? 야, 이거 들어갈만 하거든? 폭탄병 빠져가지고 상대 무덤 막을 거 없다.
자, 독마법 써도 데미지 몇 들어가나 보세요. 3300 정도 됐었거든? 야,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그렇지. 야, 거의 500 같다니까? 3300이었잖아. 야, 이게 이래서 무덤이 예전보다 좋아졌다는 겁니다. 이게 독마법으로 수비가 안 돼, 이제. 뭐야. 야, 왼쪽은 좀 신박했다, 너? 이게 지금 상대방이 볼러 의식해서 졌다 놓는 거거든. 오른쪽 들어오면 오른쪽에 또 볼러 나와가지고 무덤 들어가니까 지금 이도저도 못해버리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자, 이거 급할 거 없다. 상대방 독마법 어차피 수비로밖에 못 쓰기 때문에 나는 독마법 계속 공격으로 써주면서 생 무덤만 들어가도 데미지 낭낭하게 들어간다는 거. 야, 뭐야, 기사가 있었어? 야, 대포로 맞고. 야, 독마법 빠졌다. 잠깐 대기. 감히 독마법을 빼? 야, 이거 무덤 들어가야 되는데, 아, 한 번만 좀 참았다가 이거 독이랑 같이 들어갈게요. 자, 들어간다. 상대 독수비 나올 거야. 독수비 나와도 좀 아플 거야. 이번에 좀 아프다. 독마법이랑 같이 들어간 거라. 그렇지. 아, 별로 안 아픈데? 돌, 돌. 아, 까비. 야, 잠깐 타임. 야, 이거 잘 막아야 돼. 침착하게. 맞으면 안 된다. 그렇지. 야, 이거 폭탄병이 다행히도 진화카드가 아니어가지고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계속 들어간다. 자, 독마법 수비해도 아프거든? 아, 근데 겁나 잘 막네 진짜. 야, 또 들어오나? 고드릴 들어와야죠? 고드릴 이걸 참아? 자, 뒤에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자, 대포 놓고. 자, 볼러로 깔끔하게 수비. 원래 저게 고드릴이 무서운 게 아니고 진화폭탄병이 무서운 건데. 야, 이거 잠깐만. 자, 얼굴 놓고 무덤 받고. 자, 독마법까지 대기. 야, 그냥 독 때려도 돼요. 나는 공격으로 독을 쓸 수가 있지만 너는 공격으로 못 쓴다. 야, 스킬 쓰고. 아, 야, 잠깐, 잠깐. 볼러로 막아주고. 완막이죠 이거. 깔끔하게 돌 굴려주고. 자, 상대방 답답하거든 지금. 숨이 턱턱 막히거든. 고드릴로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죠. 이래서 볼러를 못 끊어. 야, 바통 굴려주고. 독마법 빠졌거든? 야, 왼쪽 참신했다. 독마법 빠지면은 데미지 무조건 끝났죠. 나가 이 자식아. 야, 너무 편안하다.